영우야, 엄마가 병원에 있어. 계단 청소하다가 넘어졌는데 고관절이 부러졌대. 수술은 잘 끝났지만 회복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린대. 혼자 집에서 내가 지낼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러는데 너희 집에서 당분간 있어도 되겠니?
엄마, 요즘 저희도 너무 바쁘고 집이 좀 어수선해서요. 희주도 많이 피곤해하고 잠깐 요양병원 같은 데를 알아보면 어떨까요?
엄마가 요양병원을 갈 정도로 무력한 건 아니야. 그냥 잠깐만 너희 집에 머물게 해주면 안 되겠니?
그때 며느리가 전화를 바꿔 받았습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한데요. 저희 집도 작고 어머님 계실 방도 없어요. 아이들 학교 문제도 있고 영우 씨도 요즘 많이 스트레스 받아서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영우 씨 말대로 잠시 요양병원 계시는 게 서로 편할 것 같아요.
그래도 내가 잠깐만 머물겠다는 건데 그 정도도 안 되는 거니? 내가 그렇게 큰 짐이 될까?
어머님, 저희도 나쁜 마음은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어머님까지 모시는 건 너무 벅차요. 제가 어머님 모셔도 신경을 못 써드리니 오히려 어머님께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알겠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경순, 올해 72입니다. 젊은 시절 남편과 동네 작은 식당을 함께 운영하며 아들을 키웠습니다. 남편은 주방에서 요리를 담당했고 저는 서빙과 가게 관리를 맡았습니다. 우리 가게는 크지 않았지만 동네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매일 아침 저는 메뉴판에 그날의 주 메뉴를 적어 놓으며 손님들과 친근하게 인사했습니다.
오늘은 된장찌개랑 제육볶음 준비했어요. 어제보다 더 맛있게 만들었으니 기대하세요.
라고 말하면 단골 손님들은 웃으며 대답하곤 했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저녁엔 가득 차겠네요. 우리 팀 회식 여기서 하기로 했거든요.
그럴 때면 남편은 주방에서 익살스럽게 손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회식이라면 제육볶음 한 접시 더 서비스로 내야겠네.
손님들은 그런 남편의 농담에 웃음을 터뜨리며 더욱 단골이 되어 갔습니다. 우리 가게는 매일 바뀌는 백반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신선한 재료를 공수해 계절에 맞는 음식을 준비했죠.
사장님, 오늘 국물 맛이 정말 깊어요. 비법이 뭐예요?
라는 손님들의 칭찬에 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남편의 비법 양념 덕분이죠. 저야 그저 열심히 돕는 사람입니다.
매일 새벽부터 재료를 준비하고 늦은 밤까지 일하면서도 아이들에게 부족함이 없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힘을 냈습니다. 손님들과 얼굴을 익히며 하루하루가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흘러갔고 이웃들의 응원은 우리 가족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하루는 비가 억수같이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가게 문을 닫고 빗속을 헤치며 돌아오는 길. 문득 아이의 헌 운동화가 떠올랐습니다.
친구들 앞에서 당당히 자랑할 수 있는 새 운동화를 사줘야겠다.
생각에 저는 근처 신발 가게로 들어갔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가니 점원이 웃으며 맞아주었지만 제 몸에서 빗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괜찮으세요? 많이 젖으셨네요.
괜찮아요. 오늘 꼭 운동화를 사야 해서요. 아이가 학교에서 너무 헌 신발을 신고 다니는 것 같아서요.
점원이 웃으며 신발을 추천해 주었고 저는 신발을 하나하나 꼼꼼히 살폈습니다.
이건 어떠세요? 요즘 아이들한테 인기 있는 디자인이에요.
아, 이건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친구들 앞에서 자랑하긴 좋겠지만 우리 영호는 단정한 걸 더 좋아할 것 같아서요.
결국 저는 영호가 좋아할 만한 심플한 운동화를 골랐습니다. 계산대에서 신발을 담아주던 점원이 말했습니다.
아이, 정말 좋아하겠어요. 이런 날에도 엄마가 신경 써주는 걸 보면요.
그날 집으로 돌아온 저는 젖은 옷도 제대로 갈아입지 않고 영호를 불렀습니다.
영호야, 이리 와봐.
왜요, 엄마?
영호가 방에서 나오며 물었습니다. 제가 신발 상자를 열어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우리 영호, 내일 이거 신고 학교 가자. 친구들 앞에서 멋지게 보여줘야지.
영호는 환하게 웃으며 신발을 들여다봤습니다.
와, 엄마! 이거 정말 멋있어요. 고마워요.
그 미소는 제게 모든 피로를 잊게 해주었습니다. 영호는 신발을 신고 거실을 뛰어다니며 계속 말했습니다.
엄마, 이 신발 신고 달리면 정말 빨라질 것 같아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그래, 우리 영호가 제일 멋진 아이야. 내일 친구들한테 자랑하렴.
그날 밤 저는 비에 젖은 옷을 갈아입으며 생각했습니다.
아이의 웃음을 보니 이 하루가 얼마나 값진지 몰라.
저희 부부는 매달 조금씩 저축하며 아들이 대학에 갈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여보, 이번 달 저축은 얼마나 했어?
남편이 늦은 밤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며 묻곤 했습니다. 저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도 항상 긍정적으로 대답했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영호 대학 등록금은 충분할 거야. 우리 힘내자.
그렇게 남편과 함께 노력해 마침내 아들을 대학에 보냈습니다. 아들의 대학 졸업식 날, 우리는 눈물을 참으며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영호야, 이제 내가 우리 집의 자랑이야. 앞으로도 열심히 해라.
아들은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죠.
엄마, 아빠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해요.
또한 아들의 결혼 때는 남편과 모은 돈으로 작은 신혼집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 큰 선물이었습니다.
영호야, 이 집에서 내 가족과 행복하게 살아라. 우리가 더 큰 집을 해주지 못해 미안하구나.
아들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아빠, 엄마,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큰 도움을 받을 줄은 몰랐어요. 저희 잘 살게요.
남편이 미소 지으며 아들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영호야, 우리가 너한테 바라는 건 하나야. 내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를 배려하면서 사는 거다.
저도 한마디 보탰습니다.
맞아. 너희가 행복하게 사는 게 우리한테는 제일 큰 보람이야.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하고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건 돕겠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이끌어가야 해.
아들은 진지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부모님이 여기까지 해주셨으니 앞으로는 제가 책임질게요. 부모님한테 부끄럽지 않게 살겠습니다.
그날 저녁 온 가족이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 오랜만에 편안한 웃음을 나눴습니다. 남편과 저는 아들이 이제 정말 어른이 되었구나 느꼈고 그 모습을 보며 마음 한편이 든든해졌습니다. 남편은 손을 꼭 잡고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때 아들은 고맙다며 고개를 숙였고 저는 우리 부부의 노력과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고 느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은 혈변을 본다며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는 진지한 표정으로 내시경 검사를 권하며 말했습니다.
이 증상은 대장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시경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검사를 마치고 며칠 후 의사는 진단 결과를 들고 다시 우리를 마주했습니다.
대장암 3기입니다. 현재로서는 항암 치료를 진행하면서 종양 크기를 줄이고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남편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보, 우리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는데 내가 미안해. 너랑 영호한테 너무 짐이 되는 것 같아.
저는 남편의 손을 단단히 잡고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당신은 우리 가족의 중심이야. 치료받고 잘 회복하면 되지. 우리 함께 이겨낼 수 있어.
며칠 후 항암 치료를 앞둔 날, 우리는 다시 의사를 만났습니다.
항암 치료는 힘든 과정이지만 환자분의 상태를 개선하고 수술 성공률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 과정 중에 식욕 저하와 체력 저하 등이 있을 수 있으니 보호자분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남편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제가 견딜 수 있을까요? 혹시 실패하면 가족들에게 더 큰 짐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의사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이 치료가 얼마나 어려울지 저희가 어떤 점을 준비해야 할까요?
의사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환자분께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분들이 옆에서 지지해 주시면 치료가 더 효과적일 겁니다. 힘드실 때마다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병원을 나오는 길, 남편은 작게 얘기했습니다.
여보, 내가 잘 견딜 수 있을까?
저는 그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잘할 수 있어요. 당신 혼자가 아니야. 함께 이겨낼 거야.
항암 치료가 시작되면서 남편은 몸이 점점 쇠약해졌지만 그럴 때마다 의사와 상담하며 식단을 조절하고 휴식을 돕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치료 중간중간 남편은 가끔 힘겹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보, 내가 힘들 때마다 당신이 옆에 있어서 다행이야. 우리 조금만 더 힘내자.
저는 늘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당신은 내게 최고의 남편이야. 포기하지 말자.
치료는 쉽지 않았습니다. 매주 병원으로 가는 길, 남편은 차 안에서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물었습니다.
무슨 생각해? 힘들어?
남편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아니, 그냥 너랑 영호한테 너무 짐이 되는 것 같아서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어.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죠.
그런 말 하지 마. 당신은 우리 가족의 중심이야. 우리가 잘 돌볼 거니까 걱정 말고 치료에만 집중해.
수술을 앞둔 밤 남편은 걱정 가득한 얼굴로 침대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병실 문이 살며시 열리고 아들과 며느리가 들어왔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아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와 물었습니다. 남편은 힘겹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다. 영호야, 너희는 이렇게까지 오지 않아도 되는데.
며느리가 조용히 다가와 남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저희가 함께 있어야죠. 아버님은 늘 가족을 위해 힘써주셨는데 아버님 수술 잘 되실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남편은 깊은 한숨을 쉬며 아들과 며느리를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혹시라도 잘못되면 너희 엄마 잘 부탁한다. 나 없이 혼자 남게 되면 많이 힘들 거야.
아들은 고개를 저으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수술은 잘 끝날 거예요. 저희가 항상 곁에 있을 테니까 걱정 마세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남편의 곁으로 다가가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보, 영우 말이 맞아. 우리는 항상 함께였잖아. 이번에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말고 수술에만 집중하자.
남편은 잠시 침묵하다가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내가 너무 걱정이 많았나 보다. 너희가 있어서 다행이다. 정말 고맙다.
그날 밤 병실 안은 가족 간의 따뜻한 대화와 위로로 가득 찼습니다. 남편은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듯 눈을 감았고 저는 남편의 손을 꼭 잡은 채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여보, 혹시 내가 잘못되면.
제가 말을 끊었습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말랬지. 당신, 우리와 함께 더 오래 살아야 해. 수술 잘 끝날 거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
수술 후 남편은 병실에서 천천히 회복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몸이 예전 같지 않았고 매번 병원을 오가는 일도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남편은 어느 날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내가 이렇게까지 치료를 받는 게 맞는 걸까?
저는 눈물을 참고 대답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봐요. 당신은 우리 가족을 위해 그동안 얼마나 애썼는데 당신이 더 오래 우리 곁에 있어야 해.
투병 기간 동안 우리는 이전보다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매일 저녁 남편은 힘든 몸을 이끌고도 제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았지? 항상 고맙다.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우리 이겨낼 수 있어.
하지만 병세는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상에서 남편은 힘겹게 손을 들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보, 이제 내가 더 이상 버틸 수 없을 것 같아. 미안해. 너한테 너무 고생만 시켰어.
그 한마디가 저를 무너뜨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끝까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우리는 끝까지 함께 했잖아. 당신은 나한테 최고의 남편이야.
그렇게 남편이 떠나고 난 후 제 삶은 텅 빈 듯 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운영하던 식당도 정리해야 했고, 이제 남은 건 아들과 며느리뿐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제가 기대려는 순간 너무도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남편의 장례식이 끝나고 얼마 후 아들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엄마, 혼자 사시기엔 이 집 너무 크잖아요. 우리도 아이가 커가면서 생활비도 늘고 사업자금도 필요한 상황이에요. 집을 정리하고 어머니는 작은 원룸으로 옮기시는 게 어떨까요?
사실 저는 남편과 함께한 추억이 가득한 이 집을 정리해야 한다는 생각을 이미 했었습니다. 아들에게 일부 금액, 약 2억 정도는 주고 나머지는 제 노후를 위해 쓰려는 계획도 세웠죠. 하지만 아들이 먼저 상속 이야기를 꺼내자 마음 한편이 불편해졌습니다. 영호야, 이 집은 우리가 평생 함께 살아온 곳이잖니. 내 아빠와의 추억이 가득한데 어떻게 이걸 팔라고 할 수 있니? 아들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차갑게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돈을 벌어야 가족들을 지키고 엄마도 제가 지켜드릴 수 있죠. 원룸 정도면 엄마 혼자 사시기에도 충분하고 나머지 돈은 사업자금으로 활용하면 저희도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들이 내심 저를 위한다는 말을 덧붙였지만 그가 먼저 돈 이야기를 꺼냈다는 사실이 서운했습니다. 며느리도 적극적으로 나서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사실 이런 큰 집은 관리하기도 힘드시잖아요. 요즘 같은 시기엔 부동산 가치가 내려가기 전에 파는 게 유리해요. 영우 씨도 사업을 시작하면 안정될 테니 어머님도 용돈 받으시면서 편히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생각 좀 해볼게. 너희 아버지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그런 얘기를 꺼내니.
아들과 며느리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 다시 찾아와 끈질기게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집은 너무 크고 관리도 어렵잖아요. 지금 가격이 이 정도일 때 파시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에요.
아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며느리도 덧붙였습니다.
어머님, 저희도 이 결정을 쉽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영우 씨 사업이 안정되면 어머님께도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저는 깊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너희 아빠와 함께 이 집을 지키며 살아왔단다. 이곳에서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너희도 알 텐데 이렇게 쉽게 팔라고 하는 게 마음이 아프구나.
아들은 한 발짝 더 다가오며 간곡히 말했습니다.
엄마, 저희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엄마가 도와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살아서 갚을게요. 엄마가 믿어주세요.
결국 저는 흔들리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며칠을 더 고민한 끝에 저는 집을 팔기로 결심했습니다. 남편과의 추억이 담긴 이 집을 떠나야 한다니 라는 생각에 마음 한편이 무겁지만 아들과 며느리의 간절한 요청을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집을 정리한 후 집이 팔려 나온 금액은 총 5억 원이었습니다. 저는 그중 2억 원을 아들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금액은 제 노후를 위해 남겨두려 했습니다. 아들에게 금액을 전하며 말했습니다.
영우야, 이 돈은 너희가 잘 활용해서 안정적으로 살아가는데 보탬이 되길 바란다. 나도 내 나머지 삶을 위해 조금은 남겨야 하니까 이 정도로 만족해줬으면 좋겠구나.
아들은 잠시 침묵하더니 예상치 못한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사실 2억 가지고는 조금 부족해요. 사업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요. 아이들 교육비도 생각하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나머지 2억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미 큰 결심으로 2억 원을 준 상황에서 더 요구하는 아들의 태도가 서운하기도 하고 제 노후를 위해 남겨둔 돈을 써야 하는 상황이 두려웠습니다.
영우야, 너희를 위해 이 정도는 충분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앞으로의 삶을 위해 뭔가를 남겨야 하지 않겠니? 내 아빠가 평생 고생하며 모은 돈인데 전부 다 줘버리면 나는 어떻게 살아가겠어?
아들은 곤란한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 저도 이 상황이 쉽지 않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엄마가 한 번만 믿어주시면 제가 나중에 이자까지 해서 다 돌려드릴게요. 믿어보세요.
그날 밤 저는 원룸의 좁은 공간에서 홀로 앉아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하나하나 떠올랐고 아들의 요청과 제 삶의 무게가 교차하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내가 정말 이 결정을 잘하고 있는 걸까? 낯선 냄새가 느껴지는 원룸 공간을 바라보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아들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적으로 돈을 요구했습니다. 어느 날 원룸으로 찾아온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에 계약하려는 프로젝트가 있어서 추가 자금이 급하게 필요해요. 저번에 이야기한 2억만 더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는 거예요.
저는 잠시 말을 잃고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영우야, 너희를 위해 이미 많은 돈을 줬잖니. 나도 이제 내 생활을 유지해야 하는데 더는 어렵다.
하지만 아들은 계속해서 설득했습니다.
엄마, 사업이 정말 잘 될 수 있는 기회예요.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돼요. 엄마가 도와주시면 제가 다 갚아드릴게요. 이번엔 진짜예요.
며느리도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어머님, 저희도 계속 어머님께 부탁드리는 게 죄송하지만 지금은 정말 중요한 시기예요. 어머님이 이번에도 힘을 주시면 저희가 꼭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습니다.
엄마, 이렇게 소극적으로 하면 되는 게 없어요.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저희 가족이 더 힘들어질 거예요. 엄마 조금만 더 도와주세요.
그들의 태도에 마음이 흔들리기도 했지만 이미 원룸에서 생활하며 느낀 경제적 압박과 미래에 대한 걱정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깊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알겠어. 하지만 이게 정말 마지막이야. 더 이상은 요구하지 말아줬으면 좋겠구나. 나도 내 노후를 위해 남겨야 하니까.
결국 저는 어쩔 수 없이 2억을 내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좁은 원룸의 창가에 앉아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가 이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까? 정말 이 돈이 아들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올까? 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엄마, 저희가 이 돈으로 성공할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그 말을 듣고도 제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점점 커져만 가는 부담과 불안감이 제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낯선 공간 속에서 저는 홀로 중얼거렸습니다. 아들에게 2억까지 주고 남은 돈은 1억 남짓. 원룸 보증금을 제외하면 노후 자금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현실이 제 앞에 놓였습니다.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저는 작은 청소 용역 회사에 취직을 하기로 했습니다. 새벽부터 청소 도구를 들고 빌딩을 다니며 일하는 삶은 고단했지만 제게 주어진 유일한 생계 수단이었습니다. 청소 일을 시작한 첫날 빌딩 복도를 닦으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건가?
그래도 뭐 살아야 하니까. 어느 날 일터에서 돌아온 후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영호야, 잘 지내니? 이번 달 용돈은 안 주는 거니? 엄마가 요즘 청소일을 시작했는데 좀 힘들구나.
아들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엄마, 저도 바빠서 신경 쓸 여유가 없어요. 요즘 사업이 힘들어서 정신이 없네요.
그래도 엄마가 너희를 위해 힘들게 돈을 내줬잖니. 한 번씩 전화도 해주고 조금이라도 도와줄 수는 없겠니?
아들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엄마, 저희도 지금 여유가 없어요. 저도 아내랑 아이들 때문에 신경 쓸 일이 너무 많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가슴 한편이 시리고 무거웠습니다.
그래, 바쁘면 어쩔 수 없지. 몸 건강히 잘 지내렴.
하고 전화를 끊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며칠 후 며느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 영호 씨가 요즘 너무 힘들어해요. 저희도 여유가 없어서 어머님께 자주 신경 못 써드려 죄송해요. 이해해 주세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알았다. 얼른 자리가 잡혀야 할 텐데. 내 힘으로 살아봐야지. 영호 건강 좀 챙겨줘라. 스트레스 받으면 건강에 안 좋잖니.
하지만 전화를 끊고 난 뒤 저 자신에게 묻고 또 물었습니다. 내가 정말 잘한 걸까? 아들에게 너무 많은 걸 기대한 건 아니었을까? 청소일이 끝나고 돌아오는 길, 창밖의 네온사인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원룸의 좁은 공간으로 들어서자 깊은 고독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날 밤 거울 앞에 앉아 제 자신에게 결심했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지켜야 해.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살자.
눈물이 살짝 고였지만 이번엔 다르게 살아보리라 다짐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빌딩 계단을 청소하던 중 미끄러져 크게 넘어졌습니다. 병원으로 실려간 뒤 의사는 고관절 골절이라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환자분, 고관절 골절로 수술이 필요합니다. 회복을 위해 몇 주간 안정과 보살핌이 꼭 필요합니다.
수술 후 저는 몸이 점점 무거워지는 듯한 느낌과 함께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영우야, 엄마가 병원에 있어. 계단 청소하다가 넘어졌는데 고관절이 부러졌대. 수술은 잘 끝났지만 회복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린대. 혼자 집에서 내가 지낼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러는데 너희 집에서 당분간 있어도 되겠니?
아들은 잠시 침묵하더니 어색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요즘 저희도 너무 바쁘고 집이 좀 어수선해서요. 희주도 많이 피곤해하고 잠깐 요양병원 같은 데를 알아보면 어떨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엄마가 요양병원을 갈 정도로 무력한 건 아니야. 그냥 잠깐만 너희 집에 머물게 해주면 안 되겠니?
아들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엄마, 저도 이런 말씀 드리기 싫어요. 그런데 요즘 집에서 엄마를 모실 여유가 없어요. 희주도 너무 힘들어하고 저도 일이 많아서.
그때 며느리가 전화를 바꿔 받았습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한데요. 저희 집도 작고 어머님 계실 방도 없어요. 아이들 학교 문제도 있고 영우 씨도 요즘 많이 스트레스 받아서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영우 씨 말대로 잠시 요양병원 계시는 게 서로 편할 것 같아요.
그 말에 저는 목소리를 가라앉히며 물었습니다.
그래도 내가 잠깐만 머물겠다는 건데 그 정도도 안 되는 거니? 내가 그렇게 큰 짐이 될까?
며느리는 잠시 침묵하다가 이렇게 말했다.
어머님, 저희도 나쁜 마음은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어머님까지 모시는 건 너무 벅차요. 제가 어머님 모셔도 신경을 못 써드리니 오히려 어머님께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알겠다.
전화기를 내려놓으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병실 침대에 누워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노후 자금까지 줬는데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내가 정말 이 세상에서 이렇게 외로운 사람이 되었구나. 다음 날 병원 사회복지사의 도움을 받아 가까운 요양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요양병원의 낯선 방에 누워 저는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이젠 내가 나를 지키는 수밖에 없다. 다시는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으리라. 내 삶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얼마 후 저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마지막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는 너희에게 기대지 않을게. 하지만 한 번쯤 내가 한 행동을 생각해봐.
이 한마디를 남기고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고요한 밤 창밖에 떨어지는 빗소리를 들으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살자. 저는 홀로서기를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했으며 자신을 돌아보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가족이 때로는 우리를 가장 아프게 할지라도 그 경험은 결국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비록 많은 상처를 받았지만 그 상처를 딛고 일어서며 자신의 가치를 재발견했습니다. 요양병원에서의 고독한 날들 속에서도 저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나를 위해 살아야 해. 지금까지 충분히 자식을 위해 살아왔으니 이제는 나 자신을 돌볼 차례야. 요양병원에서 퇴원한 후 저는 작은 공간이지만 자신의 손으로 꾸민 집에서 새로운 일상을 시작했습니다. 이웃들과 차를 나누며 소소한 웃음을 나누고 문화센터를 다니며 하루하루를 채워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단순하지만 의미 있는 삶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가족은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과 동시에 가장 깊은 상처를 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비슷한 갈등과 고민을 겪고 계신가요?
인생의 길에서 누구나 한 번쯤은 가족과의 관계로 인해 아픔을 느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가치를 잊지 않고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아도 우리의 삶은 여전히 가치 있고 아름답습니다. 때로는 홀로 서야 하는 순간이 찾아오지만 그 속에서 자신을 지탱하는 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여러분도 자신만의 길을 찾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 한 발 한 발 내디뎌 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울림을 주었다면 잠시 스스로에게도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나를 위해 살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요. 삶은 짧고 소중합니다. 저의 경험처럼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은 결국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자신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다른 인생의 단면을 함께 나눌 수 있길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